성희롱 될까봐 드립을 못 치겠다고? 아, 커다란 무언가는 조금 확대를 해놓긴 했습니다. <laughs> 이 커다란 무언가는 약간 어? 현실에 내가 그렇게 될 수 없다? 아, 그럼 버추얼에 내가 <laughs> 그런 것 같아요? 왜요? <laughs> 아, 왜? 왜? 아, 그치만, 그치만 아무튼 도혜솜은 큰 걸로 하자. <laughs> 아, 원래요 사심 그득그득 넣어서 만들어야 되는 게 버추얼이야. 현실에서도 넓으신 분은 딱히 크게 안 만든다고? 그렇긴 하더라. <laughs> 이게, 이게 내가 보니까 실제로 큰 사람들은 그렇게 크게 안 만들더라고. 나는 만들 때 최대한 크게 만들었거든? 근데 그 옆집에 여신이 있거든요? 친한 동생 중에. 옆집 여신이 있는데 그 여신은 그렇게 크게 안 만드는 거야. 그래서 어? 여신아 이거 왜 작게 만들어? 이랬더니 이거 내 캐릭터랑 안 어울려서 굳이 크게 만들 필요가 없어? 이래가지고 아, 왜? 왜 크게 만들 필요가 없는데? 왜? 왜? <laughs> 왜? 이 세계에서라도 <laughs> 왜? 그 야망이라는 게, 꿈이라는 게, 어? 이 세계가 왜 이 세계겠어? 내가 현실에서는 못하는 그 무언가를 이 세계에서 실현시키겠다. 그런 거잖아. 어, 이왕 하는 거. 어, 내 사심 듬뿍 담아서? <laughs> 어, 어마무시하게. 어, 막, 어? <laughs> 아, 원래 캐릭터 만들 때 자신의 부족한 부분을 보충해서 만든다고? 아, 그래? 여성분들은 특히 마음. 그럼 남자분들은... 아, 저 아무 말도 안 했어요. 왜요, 왜요, 왜요? 왜요? 왜요, 왜요, 왜요? 저 아무 말, 저 아무 말도 안 했습니다. 저 아무 말도 안 했습니다. 아, 어깨. 어깨, 어깨를 크게 만드는구나. 어깨를. 그치, 어깨 크게 만들 수 있지. 어깨 넓게 만들 수 있지. 맞아, 맞아. 약간 좀 그런 것 같아. 버추얼은 그 약간 뭐라 해야 되지? 현실 모습의 반대 느낌으로 많이 만들던데? 내 주변에 진짜 등치 엄청 좋으시고 막 그런 남자분이 계셨거든? 스트리머분 중에. 근데 그분 캐릭터 보니까 약간 쇼타 캐릭터 <laughs> 역해 쓰고 막 그러던데? 어, 그러던데? 그래서 막, 막 마음이 엄청 넓고 여성스러운 분은 되게 막 빈요로다가 만들고 <laughs> 그러던데? 좀 그러던데? 왜, 왜일까? <laughs> 가슴 일부러 조그맣게 만들고 막 그러던데? 아, 이게, 이게 좀 그러더라고. 혜솜님은 무슨 소리 하는지 혜솜님 잘 모르겠다. 어, 여러분들 무슨 소리 하고 있었어요? 저, 음, 저 왜요? 저 부르셨어요? 혜솜이 왜요? 혜솜이 왜 불렀을까? 꼴 받아요?
좋잖아. 한 대 때리고 싶어요? 진짜로? 진짜? 안 때릴 거면서 왜 그랬어? 진짜로 완전 어이없어. 방구야. <laughs> 방구 똥꾸야. 안 때릴 거면서 왜 때리고 싶다 그래. 이거 봐, 안 때릴 거잖아. 그치? <laughs>